따쭈, 따쭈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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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나도 나도 나도
<laughs> 그게 뭐야? 이정태, 이정태, 이정, 이정태, 이정태, 정태야.
네, 네, 네,
어, 더워, 안 더워?
응, 네,
안 더워? 덥진 않지? 아빠 에어컨 틀었으니까.
응.
정태야, 엄마 어디 갔어?
엄마,
어,
됐어.
저쪽 갔어?
응,
누구랑 갔는데?
어,
누구랑 갔어?
됐어,
누구랑 갔다고?
됐어.
저쪽 갔다고?
응,
음, 그랬구나. 정태 집에 가서 밥 좀 더 먹자.
응, 응,
밥 안 먹어? 왜? 밥 좀 더 먹어요. 아빠랑 같이.
응,
네. 메롱.
네, 네,
메롱. 메롱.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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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메롱, 메롱. 손 빼요.
네,
손 빼요.
네,
손 빼세요.
안 돼,
지지해요.
안 돼.